본 영상은 성덕들의 팬심 가득한 움짤 제작을 위해 자막을 최소화하였으므로 맘껏 캡처해 주십시오.
안녕하세요. 유니유니 유니티 현주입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공유하기 꼭 눌러주세요.
보호 본능을 자극하는 아담한 비주얼, 조그만 얼굴에 반을 차지하는 커다란 눈, 그리고 웃을 때 보이는 하얗고 튼튼한 치아는 밝은 이상을 받은 건치 아이돌답군.
그래, 내가 밝은 이상이다.
귀여운 매력의 멍뭉미 끝판왕, 유니티의 현주. 그녀가 오늘 존예보스의 자리를 넘보러 왔단 말이지? 이거 기대되는군.
기대해도 좋아?
네가 바로 존예보스의 자리를 노리는 현주냐?
그렇다. 내가 바로 현주다.
너는 정말 뭘 해도 귀엽긴 하지만 존예보스는 아무나 될 수 없다.
나도 능력 있는데 그것을 아직 못 보여줬는데.
설마 이것은 너의 특기인 생활애교?
현주 공부는 존예보스 하고 싶은데 그냥 시켜주면 안 돼? 계속 그러면은 현주 화낸다.
현주, 너 혀가 제자리에 잘 붙어있는 거야? 한번 확인을 해봐야겠는데?
뭐? 너 빨리 일로 와. 현주 계속 그렇게 말하면 현주가 떼찌떼찌 할 거야. 빨리 존예보스 시켜주기나 해.
알겠어, 그만! 제발 그만해. 애교에도 치사량이 있다니. 너의 귀여움 인정할게.
아! 아.
자, 그럼 조니의 존잘들만 가질 수 있다는 대세의 징표, 인기의 척도, 연예인 이모티콘도 과연 네가 소화할 수 있을까?
당연하지. 난 할 수 있어. 험냐 험냐. 감기 조심하세요. 저장 멍멍 해피 스마일. 나 예쁘지?
세상에나 마상에나 이렇게 귀여운 이모티콘은 처음이야. 완전 심쿵. 뼛속부터 아이돌인 완벽한 너에게 한 가지 부족한 게 있어. 넌 아직 나에게 개인기를 보여주지 않았어. 자신이 없는 거지?
무슨 소리야? 나 이현주 유니티의 성대모사 달인이라고. 아니, 장인이라고. <laughs>
성대모사를 한다고?
할 수 있다.
좋아, 한번 해봐.
내가 일 인극을 보여줄게. 공부하라. 아냐, 그건 너무 교과서야. 너구리는 공부하는 거 하기 싫어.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진아야, 지금 몇 시야? 시간아, 잠시 동안만 멈춰줄라. 따해! 아, 따다다다다다다다다!
싱크로율은 잘 모르겠지만 역시 프로 아이돌다운 준비성이군.
고마워. 지금도 잘하긴 하지만 좀 더 열심히 연습해볼게.
아니, 괜찮아. 다른 개인기를 찾는 게 빠르겠어.
그렇지 않아.
어서 다음으로 넘어가자. 현주, 너의 매력과 외모, 그리고 실력 모두 완벽하다는 것은 잘 알겠어. 그렇지만 존예보스가 되기엔 일 퍼센트 부족한걸?
일 퍼센트? 후, 좋아. 나의 필살기를 보여주겠어.
필살기가 남았단 말이야?
나의 매력은 무한대라고. 꽉 잡아. 필살기, 풍차 돌리기를 보여주지!
풍차 돌리기?
미풍!
어? 이 산들바람은 뭐지? 혹시 이게 겨우 필살기라는 거야?
후, 과연 중풍! 마지막 간다! 강풍!
그, 그만, 그만해! 어, 이러다 우리 세트장 다 날아가겠어!
어떡해! 나도 멈출 수가 없어! 아! 아!
현주, 너의 아름다운 미모와 다양한 매력은 존예보스로서 전혀 의심의 여지가 없는 바, 현주를 오늘의 존예보스로 임명한다. 앞으로도 너의 존예로움을 널리 널리 전파해야 하는데 얘는 어디까지 간 거야?